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연애가 어려운 남자 김 연어입니다. 얼마 전에는 인천에 새로 오픈한 리조트 LED쇼를 보러 나들이를 다녀왔습니다. 화려하더라고요. 세상이 많이 좋아졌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요즘 꽃도 많이 피고 어느덧 또 봄이 찾아왔습니다. 예전을 생각해보면 기분 탓인지는 몰라도 봄에 그리고 가을에 소개팅이나 어플 매칭이 잘 되긴 하더라고요. 그야말로 소개팅 시즌이 다가온 건데 여러분도 행운을 빕니다. 봄 이야기를 하다 보니 봄에 매칭을 했었던 어떤 분이 떠오르네요. 오늘도 한번 이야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때는 4월, 무심코 스카이피플 익명 게시판을 읽고 있는데 리플이 엄청 많이 달리는 셀소글이 있어서 뭐지? 하고 들어갔습니다. 남자들의 반응이 폭발적이었습니다. 너무 예쁘시다. 오케이 보내도 되냐? 이런 글들. 뭐지? 누구길래 그러지? 푸교를 보내서 카드가 열렸는데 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약간 통통하면서 동그란 얼굴에 눈도 제가 좋아하는 순한 눈이고 키가 155 정도인데 몸매도 굉장히 좋고 옷 스타일도 귀엽게 잘 입으시는, 말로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도 예쁘고 귀여운 그냥 제 이상형이었습니다. 딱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프사기 가능성이 1도 없는 사진이었습니다. 근데 남자들이랑 저렇게 많이 카드를 교환했는데 이런 사람이 나와 인연이 닿을 수 있을까? 정말 한 30분 걸려서 구구절절한 오케이 메시지를 썼고요. 기대를 하지는 않았었어요. 근데 하도 오케이가 많이 와서 버튼을 잘못 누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기적적이게도 매칭이 되었습니다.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한마디 한마디 정말 조심스럽게 그러면서도 유쾌함을 잃지 않게 대화를 시도했습니다. 그녀는
소개팅은 딱 한 번밖에 안 해봤어요. 소개팅 어플도 친구가 얘기해줘서 처음 가입해본 거예요.
하면서 정말 어색해했는데 한번 편하게 만나보자고 조심스럽게 설득하여 약속을 잡았습니다. 진짜인지는 모르겠지만
오케이가 한 100개는 왔는데 연어씨 오케이만 받았어요. 크크.
하며 스크린샷까지 보내주셔서 귀엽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며칠이 지나고 약속 하루 전에
저 근데 죄송한데 내일 못 나갈 것 같아요. 흑흑. 저는 그냥 자만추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갑자기 부담스러워서 못 만나겠다고 취소를 하시더라고요.
정말 당황했지만 저는 이 사람을 만나지 못하면 후회할 것 같아 고심 끝에 다음 카톡 내용과 같이 그녀를 설득했습니다. 당시 카톡 내용을 자세히 보니 저도 당황했던 것 같네요. 허둥지둥대며 아무 말이나 했습니다.
네, 그럼 고기 먹는 것 대신 올림픽공원에서 편하게 봬요.
사실 수많은 스피팅 경험으로 한번 약속을 취소하면 마음을 바꾸는 경우는 흔치 않은 것을 알고 있으나 정말 기적적으로 그녀는 다시 마음을 열어주었고, 원래는 그녀가 좋아하는 맛있는 고기를 사주려고 했지만 간단하게 올림픽공원을 걸으며 차나 한잔 하기로 했습니다. 엄청 어색할 것 같다는 그녀의 말이 떠올라서 음악도 틀어놓고 저와 차에 향수도 뿌려놓고 세차도 하고 음료수도 가져다 놓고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 아참, 저는 마음에 드는 여자분을 만나기 직전에 항상 차에 차량용 향수를 뿌려놓는데 대세의 영향은 없는 것 같지만 여자분들의 반응이 100% 다 좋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습관처럼 되었습니다. 결전의 시간 오후 8시 방이역 쪽 드디어 그녀를 차에 태웠습니다. 헬스장에 갔다 왔다고 하던데 다리는 레깅스에 위에는 그냥 흰색 긴팔티를 입고 왔습니다. 안 씻은 강아지도 아니고 땀냄새도 많이 나고 정말로 편하게 나왔더라고요. 그런데도 제가 느끼기엔 사진보다 예뻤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볼륨 있는 몸매도 너무 좋았는데 부담 느끼시지 않도록 정말 필사적으로 얼굴만 쳐다봤습니다.
요즘 살이 좀 쪄서 헬스장 등록했는데 트레이너 쌤들이 괜찮다고 해도 매번 운동을 봐주시는 거예요. 크크, 다들 너무 친절하신 것 같아요.
공짜 PT를 매번 받고 있다는 그녀. 제가 혼자 헬스장에 등록해서 운동하고 있다 보면 트레이너들이 거들떠보지도 않고 심지어는 자기 PT를 해야 된다고 운동하고 있던 자리를 뺏어가기도 하던데 예쁘고 잘생기면 세상이 친절하다는 말이 떠올랐습니다. 올림픽공원에 주차하고 그 근처에 있는 투썸에서 차 한 잔씩 테이크아웃을 했습니다. 저녁이 늦어서 그런지 그녀는 따뜻한 캐모마일 티를 주문하더라고요. 저는 무엇을 주문했는지 잊어버렸습니다. 어색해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녀는 굉장히 말을 잘했습니다.
아니, 연어씨, 말하는 게 진짜 너무 웃겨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사람을 띄워주고 기분 좋게 해주는 정말 좋은 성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인기가 없을 리가 없는데 여기 가입한 게 미스테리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이 제 옆에 걷고 있다는 게 꿈만 같았습니다. 어두운 올림픽 공원을 걸으며 반수를 했던 그녀의 인생 역경, 공기업 준비했던 것, 과거 소개팅에서 이상하게 굴었던 남자, 아만다와 골드스푼을 친구들과 동시에 가입해서 인기 내기를 했던 것, 어플의 장단점이나 연애 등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근데 어플 가입한 적이 없다더니 제가 모르는 다른 어플 얘기를 해서 조금 당황스럽긴 했지만 뭐 그냥 넘어갔습니다. 몇 년이 지난 지금도 이야기한 내용이 하나하나 다 기억이 나네요. 부담스러워하지 않게 친구처럼 오빠처럼 잘 들어주며 은근히 칭찬도 해주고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 당시 밤에는 약간 싸늘해서 벤치에 앉았을 때는 레깅스를 입은 그녀가 좀 추워 보이긴 했지만 부담스러워할까봐 일부러 봄 코트를 벗어주지 않기도 했습니다. 다행히도
여자친구 있는데 나오신 거 아니에요? 크크. 연어씨 정말 좋은 사람 같아요.
저에게 여자친구가 없을 리가 없는데 왜 없는지 모르겠다고 칭찬을 해주셨고, 그러게요. 제가 왜 없는지 모르겠으면 다음에 만나서 얘기해보고 이유를 좀 가르쳐 주시겠어요? 나름 재치있게 받아쳤습니다. 애프터 날짜를 바로 잡으려고 했는데 일정 봐야 한다고 하며 진짜로 꼭 보자고 웃으며 말씀하시더라고요. 알겠다고 하며 집에 데려다드리고 헤어졌습니다. 집에 돌아가던 길, 저는 스카이피플 휴면을 하고 아예 삭제해버렸습니다. 더 이상 이 빌어먹을 어플이 생각나지 않았고 집중해서 꼭 이 사람을 제 인연으로 만들고 싶다는 마음뿐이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저는 카톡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전화는 친구랑도 잘 안 한다고 해서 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그녀의 모든 것이 궁금했고 그 외에도 할 이야기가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답장 속도를 조절해가며 부담 가지 않게 적당히 물어보고 그녀도 재미있게 대답해주고 저에게 다시 물어보고 그렇게 밝은 분위기에서 카톡했습니다. 한 이틀 정도 그렇게 흘러가고 이제 슬슬 두 번째 만날 날짜를 정하려고 얘기를 꺼내려고 하던 그때 제가 저녁 6시 정도에 퇴근하고 운동한다고 카톡을 한 내용을 그녀가 다음날 아침 10시 정도까지 읽지 않아서 뭔가 이상하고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혹시나 해서 사무실에서 나와 스피를 다시 깔아 입계에 들어가 보니 딱 이런 글이 보이더라고요.
매칭한 남자가 여자친구가 있는 것 같아요. 다시 투기합니다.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정말 저는 이유를 모르겠더라고요. 오해할 만한 짓을 하나도 하지 않았다고 생각했고 정말 원매칭이었는데 근데 벌써 댓글이 또 100개나 달려있더라고요. 애기같이 예쁘다.
베이글 몸매다, 제발 오케이 좀 받아달라 등등의 찬양하는 댓글. 그냥 안 봐도 그 사람이었습니다. 급한 마음에 댓글을 달았습니다. 그냥 생 댓글을 달으면 모든 사람에게 알림이 떠서 보게 되니 망신 당하지 않도록 그 사람이 써놓은 댓글에 대댓글을 달아 그 사람만 알림이 뜨게 했습니다. 그때 만났던 사람인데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어요. 오해예요. 정말 좋은 분이라고 생각하고 집중하고 있었는데 지금 여기에서 끝나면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 만나서 즐거웠던 만큼 앞으로 더 즐거운 일이 많을 거예요. 저랑 한 번 더 연락해보고 만나봐요. 카톡을 읽지 않아서 급한 마음에 전화를 했고 두 번 만에 받은 그녀는 고민 끝에 저와 다시 연락하기로 마음을 정했습니다. 제가 왜 여자친구가 있는 것 같냐고 물어봤더니
오후 6시에 운동을 간다고 하셨는데 너무 이른 시간 같아서 다른 사람을 만나러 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핑계가 굉장히 이상했지만 그때 저는 이미 이성적이지 않았고 그냥 그녀가 저와 다시 연락을 했다는 자체만으로 좋았습니다. 생각해보면 자기 마음대로 생각해서 연락을 끊는 저분을 걸렀어야 되는 게 맞는데 제가 너무 놓치기 싫어서 이유를 다 덮어두고 다시 연락하자고 부탁을 했고 이 시점부터 제가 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사귀는 사이가 아니긴 하니 푸교를 또 하는 건 그럴 수도 있겠지만 연락을 일방적으로 끄는 건 강하게 따졌어야 하는 게 맞겠지요. 하지만 그랬다면 아마도 그대로 끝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 어찌저찌 한 일주일 뒤에 보자고 약속을 잡고 또 그전처럼 카톡을 했습니다. 하루 종일 즐거운 분위기 속에 카톡을 했고 힘들다고 할 때마다 기프티콘도 보내주고 선물도 해주고 그러면 또 그녀는 감동을 하고 그랬습니다.
연어씨, 나 어플 아예 지우고 탈퇴했어요.
그녀는 저에게 다시 신뢰의 시그널을 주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당시에 공휴일이 연달아 있었고 보자고 한 날의 3일 뒤도 공휴일이었어요. 그리고 친척을 통해서 그날 하는 뮤지컬 티켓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뮤지컬을 꼭 그 사람이랑 같이 보고 싶었습니다. 아, 근데 이때 실수를 하고 말았어요. 잘 해보고 싶은 욕심에 공휴일에도 보고 3일 뒤에 뮤지컬도 보러 가자고 카톡을 해버린 것이지요. 즐겁게 카톡을 하다가 갑자기 뚝 끊기더니 장문으로
생각해봤는데 저는 아직 여자들이랑 노는 게 더 즐거운 것 같아요. 이건 좀 부담인 것 같아요, 유유.
라고 카톡을 보내더라고요. 소개팅 이런 거 어색해한다고 하고 자연스러운 게 좋다고 했던 사람이라 그런 걸 생각하면서 엄청 조심스럽게 다가갔는데 저도 푸교 사건 등 여러 가지 일이 생기다 보니 마음이 급해져서 컨트롤이 잘 안 되었던 것 같습니다. 당시 오후 2시 일을 한창 하다가 회사에서 멘붕이 너무 와서 화장실로 들어가서 메시지를 어떻게 보낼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와중 갑자기 카톡으로 주식 이야기를 했던 게 생각났었습니다. 그녀는 주식을 거의 해본 적이 없었고 저는 거의 10년 정도를 했어서 저에게 주식을 가르쳐달라고 했던 게 기억이 났어요. 부담스럽게 해드려서 미안하다고, 너무 편하게 해주시다 보니 날씨 좋은 날 같이 놀고 싶어서 그랬던 것 같다고 진지하게 사과한 저는 빠르게 화제를 돌려서 아참, 주식이나 투자 관련해서 알고 싶다고 하지 않았냐고, 다음에 만나면 제가 주식 사고 파는 방법이랑 주식 종목이랑 상담해 드리겠다고, 그냥 부담을 놓고 친구처럼 편하게 이야기하자고 카톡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정말 다행히도 그녀는 또 웃으면서
네, 좋아요. 크크. 만나서 주식 가르쳐주세요.
이렇게 저는 또 한 번의 기회를 얻었습니다. 약속도 잡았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주식을 많이 해본 건 맞지만 마이너스의 손, 거의 5천만 원을 잃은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누군가에게 추천해줄 능력은 되지 않았지만 최선을 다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당시 2021년 그녀가 종목 추천을 해달라고 해서 금융계에 일하는 사람에게 물어보기도 하고 유료 레포트도 여러 개 봤습니다. 그걸 바탕으로 투자할 수 있는 여러 방법과 추천 종목, 미래 전망 등을 정리한 그녀만을 위한 저의 레포트를 워드로 작성했습니다. 밤을 새서 조그만 책으로 만들었습니다. 여담인데 당시 제가 얻은 결론은 2021년에 투자하면 안 된다 였습니다. 많이 오른 만큼 내리는 것도 깊을 거라는 것을 레포트에 적었는데 예상을 그래도 비슷하게는 한 것 같습니다. 그녀가 제 말을 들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생각해보니 이때쯤부터 제가 연락을 하지 않으면 연락이 잘 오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너무 기울어진 관계다 보니 저도 너무 답답했고 친한 친구와 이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야, 그 사람도 다른 사람이랑 매칭하는데 너도 뭐 어때? 너무 그 사람한테만 빠져있지 말고 다른 매칭 좀 해.
생각 끝에 휴면을 풀고 이 사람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귀엽게 생기신 분에게 오케이를 보내서 만남을 가졌습니다. 평일 오후 저녁 다른 어플녀의 회사 근처, 지금은 없어진 서울역의 경양식 집에서.
안녕하세요. 김 연어 씨?
아, 운 나쁘게도 또 푸사기였습니다. 포토샵 실력자들이 왜 이렇게 많을까? 사진 속의 몸을 반으로 줄여놓은 160cm에 75kg는 넘어 보이는 사람이 나왔습니다. 회사 퇴근하고 먼 거리를 온 저는 엄청 열이 받았습니다. 그러나 애써 웃음 지으며 그녀와 이야기를 주고받았습니다.
이 만남의 지속 여부는 제가 결정할 게 아닌 것 같아요.
부끄러움을 많이 타는 푸사기녀는 적극적으로 저에게 호감 표시를 했습니다. 밥을 사주고 커피를 얻어먹고 집으로 보내고 너무나도 처참한 마음을 위로받고 싶어 다시 그녀에게 카톡을 했고 즐겁게 얘기를 하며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어느덧 다음 만나는 날인 금요일 저녁, 반차를 내고 차를 정돈한 다음 1시간 정도 차를 몰고 약속 장소로 향했습니다. 거의 도착했을 즈음
저 몸이 너무 아파서 택시 타고 집으로 가고 있어요. 죄송해요.
카톡이 왔더라고요. 근데 열받았다기보다는 얼마나 아프면 이럴까 걱정이 되어 전화를 했는데 근데 그녀의 전화기에서 들리는 지하철 안내 음성 소리, 그녀가 거짓말을 했구나 하는 생각도 들었지만 그냥 걱정만 해주고 다시 차를 돌려 집으로 갔습니다.
여보세요?
이틀 뒤인 일요일 오후 4시 정도로 약속을 다시 잡았고요. 드디어 휴일 근무를 마치고 회사에서 나온 그녀를 차에 태울 수 있었습니다. 가는 길이 너무 막혀서 그녀가 마실 음료수를 준비 못했는데 말하면서 조금 목말라 하는 것 같아서 그게 참 미안하더라고요. 그날도 남색 가디건 등 수수하게 입고 나왔긴 했지만 제 눈에는 정말 너무너무너무 예뻤습니다. 공휴일인데도 일을 하고 저를 만나서 그런지 조금 저번보다는 기운이 빠져 보이고 말이 없습니다. 눈치 빠르게 어떤 음악을 좋아하냐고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오마이걸을 좋아한다고 Dun Dun Dance라는 음악을 듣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당시 신곡이었습니다. 조금 높은 볼륨으로 틀었더니 그녀의 긴장이 조금 풀리는 것 같습니다. 후킹 부분을 흥얼대며 따라 부르던 그 사람. 그 목소리와 옆모습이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네요. 정말 귀여워서 목소리만 들어도 미소가 절로 나오고 힘이 났습니다. 차가 좀 밀리긴 했지만 경기도 모처에 있는 그녀의 직장에서 압구정까지 차를 몰고 갔고 제가 아는 분위기가 제일 좋은 소고기집에 데려갔습니다. 무알콜 칵테일을 준비해 갔고 서로 유리잔으로 짠짠하면서 처음 먹는 저녁을 기념했습니다. 그녀는
술을 잘 안 먹어서 짠하는 건 처음 해봐요.
굉장히 낯설어 했습니다. 비싼 소고기도 맛있게 먹고 즐거운 분위기 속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었습니다. 당시 한 20만원 정도 나온 것 같네요. 다 먹고 계산하려고 카운터에 갔는데 그녀가 카운터 책상에 자신의 가슴을 올려놓으며
너무 많이 나왔어요.
라고 눈을 땡그랗게 뜨고 쳐다보더라고요. 그녀의 등에 손을 대며 저를 즐겁게 해주셨으니 이 정도는 괜찮아요 라고 답했던 기억이 납니다. 아참, 화장실에 갔는데 그날 제가 잘 보이고 싶은 마음에 유튜브를 참고하며 비비크림이랑 이것저것 좀 발랐더니 화장이 좀 들뜨고 때 같은 게 생기더라고요. 화장도 많은 연습이 필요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밥을 먹고 그녀가 자주 간다는 동네 펫카페에 갔습니다. 그녀는 자기 무릎에 강아지를 앉히고 제가 작성한 주식 레포트 책을 받아서 보기 시작했습니다. 간간히 설명을 해줬는데 제가 너무 지루하게 설명하는지 졸더라고요. 하기야 회사 끝나고 바로 만난 거고 벌써 만난 지 3, 4시간이나 지났었죠. 근데 졸고 있는 모습도 너무나도 귀여워서 저도 모르게 그 여자분 볼을 만졌던 기억이 납니다. 얘기가 끝나고 늦은 시간 그녀의 집 쪽으로 데려다 주던 길, 그녀는 지친 듯 거의 말이 없었습니다. 무거운 분위기, 제가 얘기를 꺼내봅니다. 스릴러 영화를 좋아한다고 하셔서 오늘도 정말 즐거웠어요. 마침 개봉했던데 다음엔 그거 보러 갈까요? 근데 대답을 안 하시더라고요. 저는 철렁했습니다. 설마 오늘이 끝인 건가? 5분 정도 운전을 했는데 그 침묵이 무겁게도 저를 짓눌렀습니다. 불안한 느낌이 저를 감싸기 시작했고 텐션 높은 척 즐거운 척 했었는데 제 마음이 무너졌고 표정으로 제 우울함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야속하게도 어느새 그녀의 집 근처에 도착했고 헤어질 시간이 되었습니다. 잠깐만 기다리라고 하고 저는 뒷 트렁크를 열었습니다. 그녀와 알게 된 지 3주 정도 그녀가 좋아하는 것들, 취향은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었는데 핸드크림, 마카롱, 맛집 빵, 오렌지 등 그런 걸 기억해서 사놓은 게 있었습니다. 사람이 많이 없는 골목길에 차를 세워놓고 둘 다 차에서 내려서 큰 종이백을 꺼내 그녀에게 드렸습니다. 무거운 침묵만이 흘렀습니다. 이것이 끝이라고 생각한 저는 우울한 표정으로 고개를 숙였습니다. 제 표정이 너무 안 좋았나 봐요. 그녀가 제 눈치를 쓱 보더니
연락 드릴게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겨우 웃으면서 알겠다고 하고 빠이빠이 하고 제 선물을 가득 들고 골목 쪽으로 들어가는 그녀의 모습을 끝까지 바라보며 소리 없이 그러나 서럽게 눈물을 흘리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잘 들어갔냐는 카톡을 했지만 그녀는 하루 정도 지나도 읽지 않았습니다. 마음이 처참하다가 읽지를 않으니 또 걱정이 되어서 무슨 일이 있냐고 다시 연락을 해봤습니다만
저 너무 부담스러워요.
라는 카톡이 왔습니다. 예전에 했던 것처럼 저는 어떻게든 돌려보려고 능글맞게 카톡을 해봤지만 이제는 아무런 응답도 오지 않았습니다. 이때가 처음 연락한 지 한 한 달 정도 되는 시점이었습니다. 그래, 이제 다 끝났구나. 하지만 한 번 더 잡아보기로 했습니다. 일주일 정도 기다리다가 장문의 카톡으로 정말 좋은 분이고 놓치기 싫었는데 이렇게 되어 너무나도 속상합니다. 제가 조바심에 부담스럽게 해드려서 죄송하고 연락하게 되면 정말 편하게 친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냈지만 당연히 답변이 없었어요. 이렇게 장문의 카톡으로 보내봤자 역효과라는 걸 알고는 있었지만 그것밖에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시간이 더 지나도 답이 없었고 마지막으로 저는 이렇게 보내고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이 메시지의 일십을 끝으로 저는 차단을 당했습니다. 지금 보니 참 부끄럽네요. 카톡 내용이. 이 사람을 놓치기 싫어서 정말 자존심 다 버리고 끝까지 추하게 매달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너무 허전하고 허탈하고 고통스러워서 모임, 소개팅 등 모든 것을 거부한 채 매일 집에서 폐인처럼 소주, 양주로 혼술을 했습니다. 귀중한 젊음이었는데 한 반년 정도를 그렇게 날려버렸습니다. 사실 당연한 결과였어요. 이렇게 부담스럽게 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가면 갈수록 제 마음이 점점 커지고 조바심이 생기다 보니 평정심을 잃게 되더라고요. 자잘한 실수도 많았던 것 같고 그녀에게는 아마 제가 떼내려고 해도 떼어지지 않는 공포스러운 사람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녀에게 정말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 거짓말을 치고 또 푸교를 하거나 저에게 했던 짓이나 여기 글에는 쓰지 않았지만 여러 상황들을 봤을 때 저 여자분도 사실 저에게 좋은 분이 아니었을 수도 있는데 너무 제 스타일이라 그런 거 상관없이 빠져들었던 것도 맞기는 합니다. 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엄청 예쁘고 괜찮은 분은 애초에 저랑 될 사람이 아니고 더 괜찮은 사람과 연애하고 결혼할 사람들이지요. 가벼운 마음으로 어플에 가입하고 저 같은 사람이 그런 사람과 이렇게 닿을락 말락 스치게 되면 저는 정신을 못 차리고 이 사람을 잊지 못하고 기준이 높아지고 그래서 어플을 하다 보면 눈만 높아진다는 말이 거짓이 아닙니다. 그래도 나이가 많이 들어가고 있는 요즘에 저는 정신을 차리고 눈을 많이 낮췄습니다. 네, 여튼 사실 이 사람은 제 인생 이상형이다 보니 시간이 지나도 잘 잊혀지지가 않더라고요. 저도 그 사람 프로필을 지웠긴 했는데 한 9개월 정도 지나고 난 뒤 근황이 궁금해져서 술 한잔 마시고 다시 아이디를 등록해봤습니다. 한 달 전에 결혼했더라고요. 남편분의 얼굴을 보니 저와는 180도 다른 키도 크고 수염 기르고 예비군 훈련에서나 볼 수 있었던 장발의 상남자였습니다. 아, 이런 스타일의 남자를 좋아했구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정말 슬펐습니다. 남자보다는 동성 친구랑만 놀고 싶다고 저를 거절했던 사람이 이렇게 8개월 만에 결혼을 할 정도면 사실은 결혼 생각이 정말 많았다는 건데 제가 정말 괜찮은 사람이고 잘 했었다면 저에게도 선을 긋지 않고 진심으로 대했을 것이고 이 사람과 결혼해서 그야말로 매일매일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소개팅이나 어플로 인생 이상형을 만나는 건 벼락 맞을 확률처럼 낮다 보니 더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아요. 예전에는 훌훌 털고 일어날 수 있었지만 나이가 많이 드니 예전에 놓쳤던 소개팅녀들이 결혼을 하는 게 자주 보이고 그러면 마음의 타격이 정말 크고 저를 탓하게 되더라고요. 좋은 물건은 빨리 없어지는 대형마트 할인 코너처럼 세월이 갈수록 괜찮은 사람은 다 품절되기 때문에 그 전에 그나마 괜찮은 분을 찾으려는 노력을 계속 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행복하시길 바랍니다.